너무 덥습니다. <laughs> 한여름에 태양볕에 그늘없는 해수욕장 캠핑 가도 되느냐? 맞는 말이에요. 터 맞는 말인데. <laughs> 최악. 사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맛있겠죠?
Nope.
아닙니다. 내년에는
I get lost in a pina colada, always beside my side. When the next summer comes again,
예, 도착. 오, 캠핑장 전용 주차장. 6번 데크, 5번 데크, 4번 데크, 2번 데크, 1번. 어? 왜 바로 9번이야? <laughs> 아, 여기 1번 있다. 아, 좋다. 여기가 오늘 사이트인 동산항해수욕장 캠핑장 1번 사이트입니다. 오, 좋다, 좋아. 네, 지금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캠핑을 처음 오면은 일단은 세팅부터 다 맞춰야 된다라는 약간 편견 같은 게 좀 있는데, 타프만 먼저 치고 그 다음 좀 해가 떨어지고 나서 나머지 것들을 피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기예보상 정말 땡볕이 연속일 것 같은 한여름에 태양볕에 그늘없는 해수욕장 캠핑 가도 되느냐? 제가 몸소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땀이 어마어마 나는데, 일단은 타프하고 의자만 좀 설치해 놓고 좀 쉬다가 그때그때 필요한 거 있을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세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바로 옆에 이제 죽도 야영장이 있고, 거기가 좀 서퍼들의 성지이자 굉장히 핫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 사람 바글바글해 보이거든요. 근데 동산항 해수욕장 쪽은 그래도 한산합니다. 너무 더워요. 살려주세요. 너무 덥습니다. 우는 거 아니고 <laughs> 땀 닦는 겁니다. 저기 11시 반에 철수를 하고, 그리고 밥을 먹고 도착을 하니까 지금 한 2시 반 정도가 됐습니다. 3시간 만에 다시 피칭을 하는데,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날씨를 조금 놓치고 싶지 않은데, 와, 그늘 생성 완성입니다. 이제 텐트 피칭은 저녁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올해 마신 맥주 중에 1등. 근데 뒤늦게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보니 캠핑장 너무 마음에 드네요. 첫인상은 너무 좋습니다. 최악. 제가 1번 사이트를 선택한 이유는 바다하고도 가장 가깝고 이 화장실과 샤워실하고 가장 가깝기 때문인데요. 물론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캠핑장 전용은 아니에요. 그래도 화장실 가까우면 좋으니까. 오, 더워라. 여기는 에어컨이 있는데 틀진 않았네요. 파라솔 그늘 아래인데도 온도가 35도, 그리고 습도는 71입니다.
여기 개인 파라솔 사용하시는데 5,000원 수임료 나와요.
아, 그래요? 아, 네, 좀 이따 드려도 돼요? 지금 방금 들어왔는데.
해파리라도 잡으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날씨가 맑아지니까 물 안이 엄청 투명하고 예쁩니다. 해파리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징그러우니까. 뭐야, 오징어 기름 덩어리 같은데? 2만원. 아, 이거 물놀이하고 입는 옷이에요. 제가 여름 캠핑 때마다 항상 먹는 캠핑 요리가 있습니다. 물론 날씨도 덥고 재료 손질도 해야 될 게 많아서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안 먹으면 섭섭하니까 재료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오씨, 아, 나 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썰었지? 답답합니다. 번잡하지 않다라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번잡하지 않았던 이유가 제가 그동안은 다진 피망하고 다진 양파를 냉동된 걸 사다가 해서 안 번잡했었네. 근데 이걸 일일이 다지려고 하니까 좀 번잡하네요. <laughs> 아이고야.
어우, 이 맛이지. 오늘의 메인 메뉴입니다. 오우, 국물 줄줄 흐르는데 조개 사왔습니다. 조개. 이제 조개 손질을 먼저 할 겁니다. 사실 조개 통째로 그냥 올려가지고 구워서 뒤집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맞는 말이에요. 네. 더 맞는 말인데 <laughs> 이게 이제 조개가 이제 여름철에 저는 좀 주로 먹거든요. 그러면 굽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숯 위에서 이 조개를 뒤집고 국물 살려내고 하는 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엄청 뜨거워요. 덥고. 그래서 저는 미리 손질을 한 다음 재료까지 다 올려두고 굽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손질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가위를 넣고 썰어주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럼 이렇게 두 조각이 생기죠? 이때다. 샥. 이렇게 하면은 갈라집니다. 이렇게 하면 또 그 조개구이집 비주얼 일상 나와주잖아요. 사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얼마 전에 그 5호 캠핑장 옆에 있는 포장마차에서 조개구이를 7만원에 팔길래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거 해 먹어야지 했는데 쉽지 않긴 합니다.
연기가 저한테 오는데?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연기는 누구한테 간다? <laughs> 어우, 씨. 오, 아하. 물론 이렇게 손질하는 게 굉장히 번거롭긴 한데 해놓고 구우면은 되게 쉽게 구울 수 있습니다. 맛있겠죠? 자, 근데 먹으면서 이 캠핑장의 리뷰 장단점 위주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점은 일단 view가 좋습니다. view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두 번째는 데크 사이즈가 5 곱하기 5 사이즈이고 사이트 간격이 넓습니다. 그리고 사이트 수가 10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한적하고요. 그리고 또 캠핑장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토 캠핑장은 아니다 보니까 짐을 날라야 하는데 사이트하고 가장 가까운 구역에 <gasps> 조개 탄다. 사이트하고 가장 가까운 구역에 나의 주차구역이 있다는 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 예전에 집 근처에 있는 그 조개구이집을 갔다가 진짜 개빡친 적이 있었거든요. 저 아마 열받아가지고 카페에 글도 남긴 적 있어요. <laughs> 그거 너무 비싼데 양도 적고 맛도 없었던 그 너무 비싸게 파는 곳들 때문에 제가 조개구이집을 잘 안 갑니다. 무조건 캠핑장에서만 해먹습니다. 그 다음 단점은 사실 방금 얘기한 거 빼고 다 단점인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가격입니다. 가격 1박에 8만원입니다. 1박에 8만원이어도 한번 가보자 했던 거는 제가 처음 캠핑을 시작했을 때 이후로 계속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곳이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샤워실에 온수도 안 나오고 진짜 최악. 제가 가본 모든 캠핑장 통틀어서 해수욕장 공용 샤워실 정도도 못한 것 같아요. 그 다음 데크사이트 주변으로 잔디들이 있다 보니까 모기가 많습니다. 모기 많고요. 또 단점 진짜 많은데, 화장실 엄청 덥고, 근데 뭐 화장실은 더울 수 있죠. 아까 진짜 제가 적은 게 있었거든요. 그거를 자막으로 모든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최고의 명당은 1번과 2번입니다. 이유는 와보시면 압니다. <laughs> 아이씨, 조개가 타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저에게 요 캠핑장을 또 올래? 라고 물으신다면
Nope.
아닙니다. 3년 전부터 너무나 가고 싶었던 캠핑장이고, 처음 왔을 때 인상이 너무 좋았어요. view가 너무 좋으니까. 그러나 더 좋은 곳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더 합리적인 가격과 더 주변 편의시설이 좋은 곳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오. 아, 뭘 표현해야 돼? 너무 맛있다. 딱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맛일 수도 있는데, 여름휴가 와서 좋은 view를 보면서 먹으니까 더할 나위 없이 맛있습니다.
내 피가 마신 왜 나만 찌르지? 나 말고 술 담배 안
여름에 돔타프 조합인 거는 당연히 뭐 캠핑 국룰이니까 다들 아실 거고, 여름철에 가장 힘든 게 당연하게도 타프 팩 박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철에는 데크 사이트를 선호합니다. 이제 뭐 텐트도 다 쳤고, 그렇게 찾을 때마다 없는 이 비너와 스트레치 코드들. 일단은 오늘 피칭을 한 90% 정도 완성을 했습니다. 아, 시원해.
십자가 박아도 침 발라봐도 번 떠봐도 안 되는 목이
온몸이 가려운 이 느낌. 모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모기장을 쳤어야 하는데 어차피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아서 저는 안 치지만 모기장을 꼭 치십시오. 1번 U, 2번 U, 3번 U, 4번 U. 일단은 제가 여름 휴가를 캠핑으로 다닌 지 지금 3년째, 3년밖에 안 됐나? 3년째인데 내년에는 더 철저하게 <laughs> 잘 준비해서 가고 싶기도 하고, 만약에 동해로 오게 된다고 하면은 서핑 배워보고 싶습니다. 한 일주일 더 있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게 또 1년 동안 회사에서 구를 생각하니까 눈물이 납니다. 돈 벌어야죠. 그래야 캠핑도 오고 <laughs> 장비도 더 사고. <laughs> 지금 왜 이렇게 텐트 내부가 넓어졌지 했는데 에어컨을 킨 상태에서 이 면 텐트 모든 데를 다 막았더니 풍선처럼 부풀어서 텐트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화창합니다. 여름휴가 캠핑 잘 마쳤습니다. 아마 내년에도 여름휴가를 또 캠핑으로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년 여름 캠핑은 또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철수하느라 너무 힘이 빠져서 빨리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철수템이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레모니 한번 하고. <laughs> 거의 일주일 가까이 캠핑을 왔더니 거의 이삿짐입니다. 다쳐라 제발. 오, 성공. 안녕. 오. 여기는 원더비치입니다. 원더비치 캠핑장이고,
고마워 이게 뭐라고 오늘도 찾아와 준 너에게 무엇란 말을 해야
오, 지도로 봤을 때는 이 끝에 사이트가 별로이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데? 천학정이? 이렇게 사이트 앞에다가 차를 세우면은 view가 가려지는데, 이 천학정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옆으로 차를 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네. 개수대하고 화장실하고도 가장 가깝습니다. 원래는 이 예약이 그 말구폭포가 제일 경쟁이 치열하고 제일 명당으로 알려져 있는데, 만약에 제가 다음에 온다면 어차피 소나무 그늘이 울창하지 않은 건 어느 사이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저라면은 천학정으로 올 것 같습니다. 알려주기 싫다. <laughs>
고마워 이게 뭐라고
제가 작년에 여름 캠핑을 왔을 때 내년은 꼭 여기로 와야지 했던 고멘패들 캠핑장이 있었던 곳입니다. 무허가 캠핑장이었고 지금은 이렇게 캠핑을 할 수 없는 <laughs>
다시 와준 별거 아닌 말 건네.
아, 여기는 캠핑장 그건 아닌가 보다.
1이 100이 되고 다시 100이 1000이 되는 동안 너의 한마디와 손짓이 우연을 인연으로.